1번 터커 연기입니다. 1833년 파마티 전쟁에서는 알지니아가 처음으로 승리하게 되었다. 응? 쉬라고? 에이, 이번 역사 과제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마감이 내일이라고. 네가 어떻게 알아? 요즘 악몽 때문에 역사 과제를 하나도 못했단 말이야. 거의 일주일째 못 잤다고. 어? 아, 안 돼! 몇 주 동안 한 게 다 날아갔어! 내 성적은 어떡해? 성적이 안 좋으면은 결국에는 실업장 안에서 박스 덕후장이 될 거야!